네, 안녕하세요. 교통사고 전문 로펌 윤앤리의 이재훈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교통사고가 발생했을 때 내 과실이 큰 경우지만 부상이 심하게 발생한 경우에 있어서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 그 문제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교통사고가 났을 때 내 과실이 큰 경우가 있죠. 내 과실이 크지만 상대방보다 내 치료비가 많이 들고 내 부상 정도가 심해서 치료를 많이 받아야 될 때 문제가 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보험 약관상의 보장 금액하고 소송에 갔을 때 금액이 조금 기준이 다르기 때문인데요. 보험 약관상을 먼저 살펴보면 보험 약관은 내 과실의 정도를 불문하고 치료비 전액을 보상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과실의 정도가 커도 어쨌든 간에 치료비는 다 보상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근데 다만 반면에 일정 부분 치료비를 계속 지급해 주다가 이것을 좀 조사를 해보고 해보니까 과실 비율이 좀 높은 것 같다 이렇게 했을 때 보험회사 입장에서는 약관으로 처리하면 계속 치료비를 지금 지급해야 되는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에 소송으로 진행을 해서 과실 비율에 따라서 지급해버리고 끝내려고 하는 그런 태도를 좀 보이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보험회사가 이 사고를 낸 피해자분을 상대로 해서 채무부존재 확인 소송을 하게 되는데요. 결국에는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반소를 제기해서 병합해서 그 소송에서 과실 비율을 적극적으로 다투는 방법이 거의 유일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고, 병합된 소송에서 과실 비율을 적극적으로 다퉈서 유리한 판결을 이끌어내는 게 최선의 방법인데요. 이런 경우에도 조금의 보장할 수 있는 방법은 법이 규정을 해놓고 있습니다. 책임보험 한도 내에서는 그 부분의 치료비는 모두 보상을 받을 수 있게끔 하는데, 이런 경우에 보통 상해급수가 1급이라고 하더라도 3천만 원 정도밖에 책임보험 한도가 되지 않기 때문에 3천만 원 이상의 치료비가 발생하는 경우에는 소송에서 좀 불리해진 경우가 발생하고는 합니다. 이미 소송이 발생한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소송에서 다투는 방법밖에 없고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보험회사와 소송에 이르기 전에 먼저 좀 협의를 잘 해서 일정 시점까지 치료비를 좀 보전받고, 그 이후에는 향후에 발생할 치료비에 관해서 어느 정도 협의를 해서 합의를 하고 합의금을 지급받고 치료비를 내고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는 것이 좀 더 유리해 보입니다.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내가 교통사고를 내고 과실이 크다고 판단된 경우에는 보험회사와 적극적인 협의, 그러니까 소송까지 가기 전에 적극적인 협의를 통해서 좀 더 유리하게 합의를 이끌어낼 수 있는 그런 지혜가 필요합니다. 자, 오늘은 과실의 정도가 크지만 내가 치료를 받아야 되는 부상의 정도가 커서 치료를 많이 받아야 되는 경우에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